아, 정환이 또 카메라 있다고 또 막 의식하고 그러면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
벌써 각도 들어왔네. <laughs> 어이, 잘생겼다. 근데 어두울 때 보니까.
밝을 때 보면 그거잖아.
어.
수분이 말랐잖아.
닥쳐, 앞에 봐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장난 아니야.
응.
이제 저쪽으로 붙어.
우회전?
아니야, 아니.
네.
좌지. 너 이촌이 어디 있는지 몰라?
아, 이천육은 많이 안 가봤던 것 같아. 이쪽에.
음.
<laughs>
이 씨발 버스. 나 또 서운하게 만드네. 아이.
이게 바로, 바로 이렇게 말을 버리고 내리시니까 서운했나?
아이, 그렇게, 아.
<laughs>
나 이러면 일 못하지. 아이.
아니, 덕분에 진짜 잘 왔어.
아, 그럼. 아, 편하게. 이 눈도 오잖아. 어, 너무 눈 와. 아까는 왜 내 마음에 눈이 오게.
아, 그런 것 좀 하지 마. 내비게이션 키지 말라니까. 아이.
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다 왔어. 이쪽이야. 아까 우리가 저쪽으로 바깥 들어왔잖아.
아.
지금은 안으로 들어온 거야.
아, 나 다 알고 있었다니까. 아이, 왜 그래.
알았어, 알았어.
오늘 충성!
<laughs>
오늘 모든 것을 팬티 내리고 충성합니다. 시키는데 다 있습니다.
음, 그냥 한번 해봐. 재밌을 거야, 이거. 재밌게 하면 되지.
아, 이렇게
어, 이거 지금도 계속 하고 있구나.
계속 찍고 있었어. 이렇게 해병대 깔깔이까지 이렇게 입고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나를 죽이겠다는 거지, 이거. 아. 지옥 차사 중에 하나 아니야? 그 신과 함께 나오는
<laughs>
군복 지옥. <laughs> 도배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.
노동지옥 뭐야, 그냥. 그거네.
안 믿어, 이 새끼.
어, mk!
이 새끼 내 말 안 믿어.
근데, 입구가 이쪽이었거든?
그거 사람 입구고 차 입구는 다른 거 아니야?
힘든 여정이었다.
아, 고생 많았어. 도착, 도착.
반지의 제왕이다, 이거.
<laughs> 해, 헬름 협곡.
존나 힘들다.
이천 협곡. 사장님, 천칠백팔 호. 천칠백팔 호 도로 왔거든요. 지금 잠깐 내릴게요. 내리면 기본이게 여기 아니에요. 예? 여기 아니라고. 어디 아파트 왔어요? 호롱, 호롱.